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덕순이로 먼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키우게 된 우리 덕순이 말티푸입니다. 내일 당직이라 햄버거 하나만 먹고 자려고 합니다. Double quarter pounder 치즈. 이게 단백질이 제일 많아요. 덕순이는 아직 애기라 밥이 불렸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렸다가 밥 먹을 거지롱. 우리 애기. 티비를 끈다는 걸 깜빡했다. 잠시만요. 지난 영상에서 원래 덕순이를 소개하고 싶었는데 그 다음날 덕순이를 입양하게 됐어요. 여자 아기입니다. 내일 태우 형이랑 촬영해야 돼서 그 양반 이기려면 햄버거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아이고 이쁘다. 넌 좀 이따 사료 먹자. 너 얼른 미용시켜야 되는데. 안녕. 내일 새벽 여섯 시 출근이라 빨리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오늘은 어제 말했던 것처럼 한 시까지 당직인데 강릉에서 오는 선수분이 있어요. 포징 레슨이랑 운동 레슨 둘 다 하는데 수업하고 태우 형한테 넘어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저작권 없는 노래로 틀었어요. 여섯 시부터 나오니까 너무 피곤하네요. 어우, 붓기가 안 빠지네. 여기를 눌러주면 붓기가 좀 빠진다는데? 어, 어제 햄버거 먹었구나 나. 전완근 단련 백 개. 백 개. 불균형이 올 수도 있으니까 반대쪽도.
근데 이거 소리도 좀 잘 나?
어, 엄청 잘 인식이 돼. 소리 잘 난다는 게 뭐야?
근데 이제 먹방을 해. 뭐 이런 소리가 잘 나냐고.
마이크도 있어. 오늘의 먹방은 마라탕.
아, 발라드나 틀어야겠다.
안 돼, 혼나.
왜 이렇게 눈치를 보는 거야? 없는데도 눈치를 봐.
너의 업장처럼 생각하고 일을 하라고. 어, 저기 세이노의 가르침 저기 책이 있거든? 오늘 다 봐.
나는 내가 센터 차려도 발라드를 틀 거야. 어, 진짜로.
<laughs> 매출 안 나오겠다 확실히.
그리고, 그리고 내 노래를 부를 거야. <laughs> 그래서 <laughs>
<laughs> 어, 그럼 괜찮겠다. <laughs> 씻고 가야겠다. 아, 아까 땀도 너무 많이 흘렸어 아까.
너 나중에 그따구로 센터 운영하면 망해. 에어컨 틀어줘야지 시원하게.
너 관장님 말씀 못 들었어?
뭐라.
운동하는 데에서 왜 시원해야 되냐고.
과장님이 그랬어.
어. <laughs> 이거 무조건 담아야지. <laughs> 여기 덕순이도 나와.
아, 그래?
음, 어제 찍었어 덕순이.
사줘야겠다.
뾱뾱이.
어, 내 스타일이 아니야.
캔넬 자주.
캔넬이 뭐야?
강아지 들고 다니는 건데.
아, 그 모닝백 같은 거?
음, 얼마 안 하더라 한.
삼십만 원에?
어. 이거만 팔아도 되잖아. 덕순이 위에 이거 못 팔아?
야, 봐봐.
여러분 보이세요 이거?
삼십 개라 해보자.
여자들이 제일 극혐하는 거 세 가지 있잖아요. 금팔찌, 금목걸이, 클러치백 다 있어요.
그 목걸이 여자들이 싫어하나? 왜 싫어하지?
사회적
내가 참 귀엽잖아. 이 문신 박으면은 괜찮아질 수도 있어.
어, 여자들이 싫어하는 거 네 가지. 문신. <laughs> 다음 주에 한대요. 오늘은 태우 형이랑 괜찮니? 위험해. 같이 파트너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지금 가는 곳은 전에 일하던 직장인데 에이플러스 짐이라는 곳이에요. 일산에서는 그래도 여러 개의 지점이 있는 헬스장인데 제일 친한 형이 파주 금릉에 센터를 오픈했어요. 근데 오픈한 지는 이제 일 년이 좀 넘었나? 거기서 이제 운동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가서 가슴 운동. 남자는 또 가슴 아니겠습니까? 하체인가? 어쨌든 가슴 운동을 하러 가려고 해요. 이제 촬영을 지난번에 하고 편집한 걸 봤는데 주저리 얘기한 게 도움이 되더라고. <laughs> 분량이 나올까? <clears throat> 했는데 꽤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촬영도 하고 편집까지 하면은 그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운동하고 빨리 집 가서 덕순이를 보려고 합니다. 우리 덕순이 너무 활발해. 너무. 병원에서 삼 차 접종할 때 몸무게를 재봤는데 너무나 하찮게도 칠백 그램이에요. 일 킬로그램가 안 돼. 진짜 이렇게 들면 이게 든 건가 싶을 정도? 제가 어깨가 좀 안 좋아졌는데 가슴 운동을 할 때마다 어깨가 좀 아파요. 병원을 가도 운동을 쉬어라 이 말밖에 안 해서 이제 병원을 잘 안 가고 있는데 그래도 통증의학과 가서 근육을 유연하게 해주는 그런 주사 같은 거 맞으면 엄청 좋아지더라고요. 운동하고 또 좀 안 좋으면 다음 주에 주사 맞으러 가려고 합니다. 어우 더워. 와, 눈뽕. 어. 어우, 별로 궁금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간혹 제 향수를 못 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르라보의 떼누아 이 제품이에요. 보이나요? 태호 형이랑 운동하러 갈 때 쓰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잠시 가방에 집어넣고. 태호 형이 저보다 다섯 살이 많아요. 원래 사회에서 만난 사람이랑 이렇게 깊게 친해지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고정관념을 깨버린 유일한 사람. 이런 날 여자친구랑 데이트 가야 되는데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그대 슬픈 얘기들 그대여 둥 지나간 것은 진 그 아, 오늘 운동 잘 됐으면 좋겠다. 날씨도 좋고 일도 열심히 했고 옷도 예쁘게 예쁘게 입었고 말을 계속 더듬냐. 옷도 예쁘게 입었고. 태우 형 오랜만에 보러 가는데 커피는 사가야지.
포장을 선택하셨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칠 층 커피. 뭐 얼굴이 왜 이러냐.
짜잔. 자, A 플러스 금릉점. 이 사람이랑 오늘 같이 운동하는데 이 얼굴은 없습니다. 이 얼굴은 죽어도 없어요. 누구세요? 어디 갔어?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있는 이 트로피는 제 겁니다. 태우 형이 뺏어갔어요. 이거는 태우 형 거. 그랑프리를 해야만 받을 수 있는. 저렇게 생겨도 피씨에이 프로예요. 옛날에 진짜 잘생겼었는데. 시합 준비할 때 올렸던 그 영상 중에 여기서 찍은 영상이 있는데 그것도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짜잔. 머리를 내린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더 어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몸 풀고 운동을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좀 이따 봅시다. <laughs> 웃긴 게 뭐 인사도 없이 그냥 바로 운동부터 해. <laughs>
운동부터 하면서 인사하는 거지.
다섯, 여섯,
좀 잘, 좀 더 올려서 해도 될 것 같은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살 어린 동생 이번 이겨먹겠다고. 형 그때 저희 여기서 찍었을 때 우리 둘 다 시합 준비였나?
우리 둘 다 시작했지?
그때 모습 지금 이렇게 둘이랑 <laughs> 진짜 완전 다르겠네요.
완전 다르지. 개 늙었을걸 내가 봤을 때.
<laughs> 비교해서 보고 싶다 이거.
근데 그게 불과 일 년도 안 됐어. 작년 구월이잖아.
아, 오케이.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은데 둘이 이러고 있는 게 진짜 너무 처량하다. 태구 형님 이거 한 번만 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지 좀 내려줘.
확실히
바지 좀 내려줘. 팬티 보일 것 같아.
존나 크다 근데. 둘.
아!
끝났네. 끝났어.
사십?
못하겠어?
제가요? 사십 킬로그램 보여드리겠습니다. 태구 형 팔뚝이 두꺼워서 그런 게 이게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laughs> 아니 짱짱함이 없어.
헐, 헐, 헐떡거려?
<laughs> 안 참으네.
도와달라면 하지 마.
아, 말 걸지 마요.
도와달라면 하지 마.
저 열심히 할 거니까 지금 사십 킬로그램.
옆에 나와 있는 나.
저, 저 끝에 가 있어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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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더. 도와주지 마. 오케이.
오케이, 여섯 개.
할 수 있어요?
나 할 수 있지.
쉽지 않을걸? 형님 구십사 킬로그램면 해야죠. 근데 과연 송태우.
와.
어, 네. 이거 찍, 이거 찍혀야 되는데. 둘.
야.
오, 몇 개야?
아홉 개. 어.
안 찍혔어.
어, 야, 근데 그래도 열 개는 했다고 다행이야. 나 처음 해봤어.
중간 가슴 끝. 윗가슴 갑시다.
네.
이거 진짜 아무런 도움이 안 되고 따뜻하기만 해.
뻥치지 마, 진짜. 다섯, 여섯. 와, 여유 있는 척. 다섯.
도와줘, 좀 도와줘.
어우.
하나만.
어우, 씨.
아, 왜 이렇게 무거워?
너도 이제 죽었다, 이제.
여섯. 아, 힘 좋다. 일곱. 나이스.
오.
힘 왜 이렇게 좋아?
여섯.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아홉. 열.
오케이.
나이스.
오.
태호 형 간대요.
동준이 유튜브 찍는 건데.
저희 태호 형의 직원 광희쌤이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그림을 살짝 태호 형이 저랑 운동하다가 네. 져서 도망감. 야! 이걸로 이제 가슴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 팁을 알려준다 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팁을 말한 적이 없어서 <laughs> 이 딥스 할 때 어깨를 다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걸 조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견갑을 쓰는 겁니다. 날개뼈. 어, 내려갈 때는 견갑을 접고 밀 때는 풀어주고, 이게 되면은 어깨가 막 충돌이 일어나거나 그런 게 좀 많이 줄어요. 그리고 상체 각도가 너무 일자가 이 상태에서 이제 내려가면은 또 어깨 충돌이 생길 수 있고 삼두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그대로 동작 진행하면은 훨씬 어깨에 부담이 덜합니다. 기본 근력이 없으면 체중이 조금 감량이 되고 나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세가 아무리 좋아도 조금만 실수하면 바로 다치니까 지방이 좀 있는 분들은 다이어트를 하고 맨몸 운동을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게 before가 될 수 있게 <laughs> 팔 주 뒤면은 이 얼굴도 못 보니까 더 좋아지길. 이제 촬영 다 끝나고 집에 갑니다. 태호 형 그 유부초밥을 하는 사람이 있어서 좀 도와주느라 먼저 갔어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광희쌤이 운동 마무리 좀 도와주고, 저도 방금 유부초밥집 가서 피자 사들고 가갖고 인사 나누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이게 청자켓을 입으니까 어 너무 더워요. 지금 그 망고나시를 좀만 이해해 주십시오.
출발. 태호 형이 운동 그 강도가 어우, 내가 그냥 약해진 건가? 태호 형한테 지면 안 되는데. 하, 이건 내 계획에 없었던 일인데 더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이제 아까 body check 영상을 찍었을 때 그 몸이 before가 될 수 있게 이제 다이어트 기간을 한 십이 주, 십삼 주 정도 잡고 지금 하는 것 같아요. 마바까지. 근데 더블유엔지피 그 첫 대회는 십 주 정도 잡고 이제 시합을 준비하더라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사십칠 미터.
괜찮니? 최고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못할 정도로 아프지 않아서 운동을 할 수 있음에 진짜 아, 너무 감사해요. 다행이야. 그래서 운동이 조금씩 재밌어지는 느낌? 이게 내 의지대로 아, 하기 싫다 이러고 안 하는 거면 사실 상관이 없는데 아파서 못하면 더 운동을 하고 싶거든요. 안 아팠으면 제일 좋겠죠 사실. 어, 얼굴 왜 이렇게 빨개? 덕순이는 뭐하고 있으려나? 우리 덕순이 브이로그도 한번 찍겠습니다. 진짜 귀여워요. 여러분들, 우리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우리 덕순이 알았으면 좋겠다. 저도 옛날에 강아지를 키우기 전에는 같은 종이면 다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았는데 뭔가 우리 덕순이만의 생김새가 있는 것 같아요. 전혀 비슷하지 않아. 유일무이하게 귀여워. 말티푸 원툴 졸기탱. 옴뇸뇸 하러 가야지. 덕순이 일로와. <laughs> 아, 예, 발. 아이고 꼬숩네. 어휴, 이 에너지. 얼른 덕순이 데리고 산책 가고 싶은데 아직 너무 애기라 산책은 못 가요. 덕순 앉아? 오이구, 앉았어. <laughs> 흔히 말하는 오빠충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덕순이한테는 항상 오빠라 그래요. 왜 그러지? 오빠가 뭐 했는데, 오빠 어디 있는데, 오빠가 그랬잖아. 오늘 이렇게 마무리 엔딩은 덕순이랑 같이 하려고 하는데 얘가 엔딩을 할 생각을 안 하네요. 아, 야, 야, 거긴 귀야. 다음 편에는 어떤 걸 할지 모르지만, 어이구, 어이구, 미안, 미안, 괜찮나? 이제 또 시합 준비를 바로 해야 돼서. 아이고. 꼭. 다음 편도 뭔가 운동하는 영상이랑 일상 브이로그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과 끝은 우리 덕순이와 함께 하는 이번 유튜브 영상이 짜잔! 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덕순 인사해. 안녕. 맘마 먹으러 가자.